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오늘 할 덱은 용 덩가 드루이드인데요. 이 덱은 정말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 추천 멀리건은 아코나이트 게시, 무한한 장난감 보관함, 새로운 경지, 악몽의 군주 자비우스, 여행 전문가 덩가. 등산용 간식은 가끔 상황에 따라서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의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용 덩가 드루 진행시키지마.
힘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난다.
안녕하세요.
말해보거라.
어, 일단 이 덱은 너무 안 좋습니다.
한입 먹어봐.
하지 마세요. 원래는 진짜 마음 같아서는 <laughs> 그 뭐야 연마드루를 하고 싶은데 연마드루 초반 연마하다가 게임을 져가지고 차라리 어, 신카드 몇 개 좀 들어가는 이 덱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늘 이 덱을 하는 거예요.
진정한 힘을 보아. Job's done.
초반에 새로운 경지 두 장 잡힌 게 좋은데 어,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덩가가 빨리 나오거나 아니면은 뭐 자비우스가 나와서 자비우스로 덩가를 찾아오거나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시간 증폭을 썼는데 파일런 건설이랑 아르타니스가 뜬다. 어우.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아마 상대방 한 육 턴쯤에 거인 나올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음,
아, 이거 지금 장소 흑마 상대로 상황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어가지고. 아, 이거 진짜 조졌네. 알타랑 건설? 나올 리가 없지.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진정한 힘을 보아.
일단은 다음 턴에 우주맘 나가자. 생으로 던져야겠다. 저거 어쩔 수 없다. 그래도 손패 이렇게 용족들 많으면은 나랄렉스 가지고 와가지고 그냥 일 코로 내면 되는데, 그걸 하는 순간 나는 더 이상 뒷심이 살라드라시 있긴 한데 또 타락도 시켜야 되네. 아씨, 큰일 났네. 아, 이거 해변의 거인 나오겠다 이번 턴에. 뭐야 이거 끝공이야 혹시 이거? 어? 아닌가? 거인이 없어? 어, 야 거인이 없네?
출격 준비 완료. 요격기 출격.
야, 이 친구 꽤나 세요. 생명력이 워낙 높아가지고. 이거 드리아드 중미로 가지고 온 거? 그, 끝공.
내가 간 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
내 힘은 내가 안다. 진정한 힘을 보아라.
내가 너무 많다.
오케이 오케이.
추억이 새록새록.
다음 턴에 십삼 마나. 아,
널 방해하지 말.
오케이. 나랄렉스. 검은 날개, 검은 날개, 일용, 영능, 찍.
진정한 힘을 보아라.
아우 까비! 아, 뭐가 있나? 어, 이제 낼 수 있다. 팔마나.
나는 창조를 목격하였으며 파괴를 불러올 것이다.
어. 어, 끝났다.
너와 함께 싸워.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정복하라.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와.
정말 지킬 만한 녀석이.
와우.
파멸!
오늘은 뭐 하고 놀까?
자연은 만물의 조화를 추구한다네.
안녕하세요.
바람이 자네를 인도할 걸세.
어? 야, 자비우스? 자비우스로 덩가를 가지고 오죠?
Job's done.
근데 다음 턴에 뭐 딱히 할만한 게 없네. 삼마나 플레이가. 어, 여기서 무조건 덩가 가져온 다음에 타이밍 맞춰가지고 이거 쓰고 그 다음 턴에 덩가 쓰면 될 것 같은데? 상대방 거신법사인데 완전 서, 아, 그러니까 수비적인 그거거든요?
Job's done.
일단 경지부터. 자, 마이크 핵을 살짝 좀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덩가가 나와요. 그리고 이걸 써. 다음 턴에 구마나 되면은 덩가가 나가는 거야. 게임 차오죠.
악몽은 결코 잊히지 않.
아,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laughs> 말하는 대로. 아니, 요 친구 어둠의 선물 때문에 이바이 나가서 만약에 우주보암 나오니까 아, 자리 한 칸 차지, 차지해 먹는 건 조금 안 좋은데? 어우.
일생일대 모험을 상상해 보십시오.
같이
요격기 출격.
아, 이 덩가한테 걸린 어둠의 선물이 약간 조금 트롤을 했지만 나쁘지 않았다.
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어, 나 이거 되면 돼. 잠시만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야, 턴 끝나면은 발동되는 게 우주모함이랑 이 라그용인데 지금 상황에서 이걸 내는 게 맞나? 야, 넘기자.
요격기 출격.
어? 오케이.
이제 뒤집을 수.
할만하? 와,
출격 준비 완료.
하나 더 꽁꽁? 아, 큰일 났는데 이거?
요격기 출격.
오, 나이스.
흥미롭군.
꿈의 휴가가 기다립니다.
자연을 위해 싸워라.
얘부터 터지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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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얘, 그 다음 얘, 그 다음 얘, 그 다음 얘.
요격기 출격.
아, 오케이, 오케이, 가버려. 아, 괜찮아. 아, 이게 야, 내 턴이 끝날 때 발동되는 하수인이 이게 좀 있으니까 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판단이 좀 애매했다. 완전 랜덤이어가지고.
네가 이겼다.
와우.
이세라!
모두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
나는 오랜 잠에서 깨어났노라.
그래, 앞전에 어? 세 번 이기고 여덟 번 졌는데 한 번쯤은 어? 사고 칠만 하지. 자, 이렇게 된 거 욕심 좀만 더 부릴게요. 사 턴까지 등산용 간식 두 개 주세요. 안녕하세요.
꿈에 온 것을 환영한다.
아, 이왕 욕심 부리는 거 크게 한번 부려봐야지. 그게 좋잖아. 뭔가도 이미 손에 잡혔고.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에헤이, 이런 씨. 비타민씨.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전율하라!
난 빨리 이걸로 사기칠 것이다. 아, 아, 아. 이거 말고.
너와 함께 싸워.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위하여.
근데 또 한편으로 걱정인 게 저 덱에 시체 폭발이 들어와가지고 내 필드에 고코스트 하수인을 깔아놔도 상대방이 내 필드에 있는 하수인들보다 시체가 많으면은 다 정리된다고 말할라 했는데 이걸 써버렸네.
비명이 틀리지 않아. 내 비명이 틀리지 않아.
그렇지. 어, 야, 이게 나와야지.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자, 다음 턴에 어, 많은 거 안 바래. 비룡, 검은 날개, 우주모함 딱 세 개, 세 개만 나오면 돼. 가비우스, 나랄렉스 다 필요 없어. 오.
일생일대 모험을 상상해 보십시오.
야, 이거지. 이거지.
요격기 출격.
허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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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물. 아, 허물이 안 잘렸네? 어, 그래도 생각보다 꽤나 손패가 좀 잘 풀린 속이 편합니다. 아니야,
피할 순 없지.
너무 잘 풀린 것도 아니야. 엄청 잘 풀렸어. 길가다. 요 친구 정리하기 좀 빡셀걸? 어허.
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